안녕하세요. 돈의 감각을 키우는 은행원 머니센스입니다. 신용카드 사용 꿀팁 일 편에서는 적절한 신용카드 개수와 가족카드 발급 활용, 그리고 신용카드를 체크카드처럼 소득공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호응이 좋아서 이 편을 제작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제 모든 영상은 제가 사용해오던 노하우를 담아낸 영상이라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꿀팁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꿀팁을 알려드리기 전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신용카드를 얼마나 잘 사용하고 있는지를 판단해 보도록 할게요. 신용카드 피킹률이라는 지표를 사용할 예정인데, 피킹률이란 월평균 혜택 금액에서 한 달분 연회비를 뺀 금액에 월평균 사용 금액으로 나눈 것으로, 쉽게 A라는 카드로 십이월에 영화 할인, 커피 할인, 통신비 할인으로 만 칠천 원의 할인을 받았고 십이월 청구 금액은 사십만 원이었다. 그리고 연회비는 만 이천 원짜리 카드라고 한다면 만 칠천 원 빼기 천 원 나누기 사십만 원 곱하기 백을 하면 피킹률이 사 퍼센트가 나오는 거죠. 피킹률은 이렇게 산출되는데, 보통 피킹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면 한 달에 백만 원을 써도 만 원도 혜택을 못 받는 카드라는 거죠. 당연히 빠른 시일 내 카드 변경을 하셔야 하는 분들이고, 피킹률이 일에서 이 퍼센트 사이라면 그냥 보통인 거예요. 그러니까 노멀한 거죠. 피킹률이 삼에서 오 퍼센트라면 카드 혜택을 잘 활용한다고 볼 수 있어요. 보통 이런 분들은 전월 실적 관리도 잘 하시고 카드 할인 한도 등 혜택도 잘 챙기시는 분들이에요. 피킹률이 오 퍼센트가 넘어간다. 카드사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카드는 남는 게 없어서 카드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손해예요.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피킹률이 오 퍼센트 넘어가는 카드는 찾기도 쉽지 않은 만큼 해자 카드라고 불리는 거죠. 보통 이런 카드는 카드사에서 출시하고 일 년도 안 돼서 판매 중단을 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메인 카드 기준이에요. 예를 들어 서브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피킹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다. 하지만 서브카드가 전월 실적 없이 할인되고 상품권이나 기프트카드 구매 실적도 인정되는 카드다. 그러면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저도 서브카드는 일 퍼센트 정도 돼요. 보유하고 있는 카드, 피킹률이라는 지표로 다들 점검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래요. 피킹률 최대 십육 퍼센트짜리 카드가 있어 잠깐 소개하고 넘어갈게요. 신한 더모아 카드인데 연회비는 국내 만 오천 원, 해외 겸용 만 팔천 원이고 기본 적립은 전 가맹점에서 오천 원 이상 결제 시 천 원 미만 금액에 대해서 적립이 돼요. 예를 들어 오천구백구십 원을 결제했다면 구백구십 원이 적립되는 거죠.
특별적립은 특별적립 가맹점에서 마찬가지로 오천 원 이상 결제 시 천 원 미만 금액에 대해 두 배 적립이 돼요. 전월 실적은 삼십만 원이고 동일 가맹점은 일 일 일 회만 적용되니까 꼭 알아두세요. 예를 들어 오천구백구십 원을 오십일 회 결제했을 때 총 결제 금액은 오천구백구십 원 곱하기 오십일 회에서 삼십만 오천사백구십 원이고 적립금은 구백구십 원 곱하기 오십일 회에서 오만 사백구십 원이죠. 오십일 회 결제한 이유는 전월 실적 삼십만 원을 맞추기 위해서죠. 이렇게 해서 피킹률을 계산해보면 십육 퍼센트가 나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매번 오천구백구십 원씩 어떻게 결제하냐고. 인터넷 쇼핑몰에서 결제하실 때 오천구백구십 원은 더모아 카드로 결제하고 나머지는 포인트나 페이나 다른 방법으로 결제하면 되겠죠. 아마 소액 결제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참 좋은 카드겠죠. 오늘 알려드릴 첫 번째 꿀팁은 임시한도 활용이에요. 임시로 카드 한도를 높여준다는 건데 자세히 살펴볼게요. 결혼식 비용을 결제하려고 보니까 한도가 부족해서 현금으로 결제하시는 분들 계시죠. 바쁘고 혼잡한 결혼식에서 축의금 봉투에서 돈도 빼야 되고 번잡하죠. 아니면 자동차를 현금으로 결제하시는 분들, 카드로 결제하면 포인트 적립 및 일정 부분 캐시백을 해주는데 말이죠. 이런 경우에 카드사에 임시한도 상향을 신청할 수 있어요. 카드사 고객센터나 인터넷으로 신청하시면 되고 심사 절차가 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미리 준비하시면 돼요. 다만 신용등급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임시한도 서비스가 제한될 수 있으니까 알아두세요. 두 번째 꿀팁은 신용카드 결제일이에요. 신용카드 결제일이 무슨 꿀팁이냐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신용카드 결제일에 따라 카드 사용 기간이 달라요. 카드사마다 다르지만 보통 십이 일에서 십오 일 사이인 것을 알 수 있죠. 월급날이 이십오 일이라고 해서 카드 결제일을 이십오 일로 하지 마시고 일월에서 말일까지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 결제일로 하면 한 달 지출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전월 실적도 쉽게 파악할 수 있어서 카드 활용을 더 알뜰하게 할 수 있어요. 당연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카드를 막 쓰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 믿으니까 결제일을 바꿔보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 꿀팁은 실적 충족 금액이 부족할 경우 쉽게 실적을 채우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전월 실적 삼십만 원을 채워야 하는 카드인데 일월 말 현재 이십오만 원밖에 실적을 못 채웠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그냥 다음 달 혜택을 포기하나요? 이런 경험들 한 번씩 있으실 거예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방법으로 조삼모사 방법이라고 해서 일월 말에 오만 원에 맞춰 케이티엑스를 예매해요. 한 달 뒤에 떠나는 거로 예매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월 초에 예매했던 케이티엑스를 취소해요.
한 달 뒤에 출발 예정이라 예매 취소 수수료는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일월에 오만 원 실적 인정이 되고 이월에 마이너스 오만 원 실적 인정이 돼요. 이월에 마이너스 오만 원이니까 오만 원을 더 채워서 카드 실적을 총 삼십오만 원을 채워야 하는 거죠. 다음은 유비무환 방법이라고 해서 실적 오만 원이 모자르니까 부랴부랴 다음 달 식재료를 미리 사는 방법도 있을 테고, 백설공주 방법이라고 해서 어쨌거나 내가 절약해서 전월 실적을 못 채운 거니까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평소에 사치라고 생각했던 물건을 사는 사람도 있겠죠. 네 번째 꿀팁은 카드별 실적 제외 대상 확인인데, 모든 결제에 대해서 실적으로 인정되지 않고 카드별 실적이 인정되는 부분이 조금씩 달라요. 보시면 아래와 같은 결제들이 전월 이용 실적 제외 대상인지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전월 실적을 삼십만 원을 채워야 하는 카드라 보험료를 카드 자동이체를 해두었는데 알고 보니까 보험료는 실적 인정이 안 되는 카드였다면 그만큼 손해인 거죠. 차라리 할인율이 낮더라도 실적 인정을 해주는 카드에 자동이체를 해두면 더 이득이니까요. 같은 카드사라도 카드별로 다르기 때문에 꼭 카드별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보장성 보험료, 아파트 관리비, 상품권 및 기프트카드, 국세 지방세, 대학 등록금, 무이자 할부, 할인 적용 금액 등 카드별로 이런 결제는 대부분 전월 실적에서 제외한다는 거죠. 제가 쓰는 서브카드는 보장성 보험료, 아파트 관리비, 할인 적용 금액은 실적으로 인정되어 만족하고 쓰고 있지만 카드 발급 시 꼭 실적 제외 금액을 확인하셔서 전월 실적을 못 채워서 할인을 못 받는 불상사가 없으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신용카드 사용 꿀팁 이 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카드 상품도 수시로 출시되고 판매 중단되기 때문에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씩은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의 피킹률도 점검하고 카드사별 신상품도 확인해서 더 많은 카드 혜택을 누리시길 바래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